5월 9일 오후 우크라이나 전쟁보도입니다. 5월 9일이면 러시아의 대공세로 우크라이나가 무너질 것이고 러시아가 마리우폴에서 당당하게 승리 선언을 할 것이다. 많은 여러 매체에서 지난 3주간 나왔던 말들입니다. 게다가 5월 8일 오후부터 돈바스 전선을 감당하는 주요 전선인 포파스나가 함락될 수 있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이런 주장에 힘이 실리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일부 매체에서는 러시아 대통령 푸틴이 5월 9일부로 지금 진행 중인 특수군사작전의 종료 선언을 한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가 이번 전쟁에 패할 것이라는 주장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소식들은 실제 전황과 판이하게 다릅니다. 우선 알려진 것 그 이상으로 러시아군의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이 공개한 도청자를 통해서도 쉽게 확인이 가능한데요.
Ты как дела у тебя?
Да мы, короче, пизда, в Изюм попали нахуй. И отказались от всей хуйни, понял. И нас тут, короче, держат вообще жестко. Чуть ли не до расстрела, ебать.
А чего вы отказались?
Ну, а они прям на передовую отправляют в самую жопу, нахуй. Нас там чисто на мясо, ебать.
Самую сраку засылают?
В самую жопу, а там чисто артиллерия, там никто с автоматов не стреляет. Когда артиллерию лезть, то это пиздец.
Ну понял.
Ну, да ничего, ждем, ебать.
И что вы делаете?
Мы хотим уехать отсюда, а они нихуя не отправляют, ебать. Он говорит, нам сказали вас расстрелять, ебать. Вот такая жопа просто пизда. Просто очко ебаное вообще, просто.
Да.
들으셨다시피 병사들의 사기가 지하실 바닥까지 떨어져 있다는 것이 잘 드러납니다. 또 이지움 전선군이 러시아의 주력이자 정예병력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다른 전선의 상황은 그보다 심각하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이래서야 설령 러시아가 국가총동원령을 선포하고 대군을 투입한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2에서 4주의 짧은 훈련을 받은 전쟁을 모르는 러시아 신병들이 우크라이나라는 고기분쇄기에 뛰어드는 참극이 일어날 뿐인데요. 그렇다고 우크라이나가 당장 모스크바까지 밀고 갈 수 있을 정도로 압도적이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전황의 흐름이 바뀌었을 뿐 압도적인 승리를 논할 정도로 우크라이나가 그리 낙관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준비된 지도를 보시면 잘 알 수 있는데요. 일단 우크라이나군이 위기에 빠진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포파스나가 함락당할 경우 러시아군은 포파스나 북쪽에서 세베르도네스크 방면군을 보호하는 우측면의 우크라이나군을 포위 섬멸하거나 바흐무트로 돌격해 세베르도네츠 인근 우크라이나군 전체를 가두는 포위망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더라도 노출된 평야를 가로질러 진격함과 동시에 수개의 마을을 점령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은 러시아군에게 굉장히 불리합니다. 이를 대표하는 사례가 이지움 남방에 돈자된 22개 BTG입니다. 지난 4월 초 러시아군은 이지움을 함락하면서 기세등등하게 남쪽으로 밀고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평야지대에서 우크라이나 드론과 미국의 정보자산의 위치가 발각되어 마치 고성능 유도 미사일을 연발로 얻어맞은 것 같은 초정밀 포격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바르벤코프와 슬로반스크 등 이줌 전선의 주요 도시들에 접근조차 못한 채 상당한 병력을 잃었는데요. 그래서 황급히 군을 물린 채 진격하며 점령한 몇몇 촌락과 후방 포병에 의존해 겨우겨우 부대를 수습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즉 포파스나를 점령하고 진격하는 러시아군 역시 같은 처지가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을 완전히 포위하기 위해 점령해야 하는 도시인 바흐무트는 인구 8만 명으로 인구 5만 6천 명의 이지움이나 인구 2만 명의 포파스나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훨씬 거대한 도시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러시아군의 전력으로는 절대 점령할 수 없는 규모입니다. 따라서 러시아군이 포파스나를 점령한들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졸로테 니즈니 방면 우크라이나군의 후방을 위협하거나 우크라이나군이 세베르 도네츠크 전선을 포기하도록 만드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졸로테 니즈니 방면의 우크라이나군의 후방을 치는 게 어렵습니다. 인구 5천명 규모의 촌락인 코뮤슈바카를 점령해야 졸로테라도 위협할 텐데 이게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러시아군의 진격 속도와 손실을 따져보면 러시아군은 절대 우크라이나 예비군의 부대 편제가 끝나는 6월 초순까지 코뮤슈바카를 점령하기 어렵다는 게 여러 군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포위든 후퇴 강요든 둘 중 어느 하나 달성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오히려 러시아군은 자신들의 신세를 걱정해야 할 처지인데요. 우선 러시아가 자랑하던 흑해함대 피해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슬라바급 구축함 모스크바가 격침된 데 이어 여러 방공함이 격침되면서 지금도 러시아 함대는 TB2 바이락타르의 폭격에 연달아 터져나가고 있습니다. 바이락타르의 속도가 시속 200km 내로 복역기 수준에 불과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러시아로서는 굉장히 치욕스러운 상황이라 할 만합니다. 또 러시아가 점령했다고 선언한 지 이제 거의 2주가 다 되어가는 마리우폴에서는 아직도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러시아군은 점령지가 가장 많았던 3월 말과 비교했을 때 현재는 막대한 점령지를 상실했으며 그 속도는 점차 빨라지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해 5월 9일은커녕 올해가 지나기 전까지 러시아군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기는 사실상 힘들어 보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